할렐루야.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묵상의 시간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야훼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인간은 누구나 복된 삶을 살길 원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하나님이 어떤 사람에게 복을 주시는가에 대하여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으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밤낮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과 늘 동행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에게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잎사귀가 마르지 않은 것처럼 모든 일이 형통한 삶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러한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을 누리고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돌려야 되겠습니다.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복 있는 사람으로 악인의 길에 서지 않는 우리 삶이 되어줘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삶으로 이어지도록 은혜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